옮길 이입니다. 식물의 줄기, 잎사귀, 뿌리를 그려서 식물을 나타내는데 이삭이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벼를 그린 것입니다. 고기 덩어리입니다. 고기 덩어리입니다. 고기 덩어리가 많이 있는 모습으로부터 많다는 의미를 나타낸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문자는 벼의 어린 싹인 모가 모판에 많이 심겨 있는 것을 나타냅니다. 모판에서 자란 모는 논에 옮겨 심게 됩니다. 모내기를 하는 모습으로부터 옮긴다는 의미의 옮길 이자가 되었다고 봅니다.